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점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아, 돌진하자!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맞으면 큰일 날걸? 수류탄 투척! 저는 수류탄을
First kill!
좋아, 돌진하자! B다 B! B가 확실해! 신속히 이동하라! B가 확실해!
일어나 늦겠어.
알겠다.
서둘러. 체력 좀 더 키워올게.
에헤이, 안 돼, 안 돼. 그럼 큰일 나. A 지역, B 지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지역. 신속히 이동하라. A 지역.
진 꿈은 다시 고칠 수 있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았어.
본 조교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아, 돌진하자. 나이스, 개돌 타이밍. 좋아, 돌진하자. 좋아, 돌진하자. 초단탄 투척. 수류탄 투척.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슝.
씨, 개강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아, 돌진하자.
자자, 빨리빨리 이동하세요.
좋아, 돌진하자.
좋아, 돌진이다.
좋아, 돌진하자.
지금이에요. 수류탄 투척.
간다, 수류탄.
적을 발견했다. 어? B다 B. B가 확실해.
우리 비지역에서 만나자.
적을 발견했다. 모두 조심하세요. B가 확실해. 적을 발견한 거지? 모두 조심하세요. 적을 발견했다. 모두 조심하세요.
알겠다.
초단 많이 사랑해주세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좋아, 돌진하자.
저기 조용히 좀 해줄래요?
좋아, 돌진하자.
저기 조용히 좀 해줄래요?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닥쳐. 수류탄 투척.
진짜 죄송한다.
개강해.
수류탄 투척. 모두 비켜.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좋아, 돌진하자.
자꾸 시끄럽게 하시면 차단합니다.
거절한다.
초단!
알겠다.
초단탄 투척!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슝. 투척.
어? B다 B!
적을 발견했다.
B가 확실해! 모두 조심하세요.
당근 던진다. 어, 뭐야? 수류탄이구나.
헤드샷! 지금까지 초단이었습니다. 꼴까닥.
수류탄 투척. 맞으면 큰일 날걸? 우리 비지역에서 만나자. 알겠다.
짧지만.
적을 발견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아, 돌진하자. 좋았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아, 돌진하자.
A는 초단이니까 초단이 간다.
알겠다.
자,
좋아, 돌진하자.
B도 B, B가 확실해.
알겠다.
B, 적을 발견했어.
A 지역, B 지역.
모두 조심하세요. B도 B, B가 확실해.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B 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모두 조심하세요.
B 지역. 적을 발견했다.
B도 B, B가 확실.
리벤지 샷.
초단단 최고! 사랑합니다. 적을 발견했다. 모두 조심하세요. 적을 발견했다. 모두 조심하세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미션 블루팀 승리.